텃밭 작물에 물 주려고 물통 받침대를 텃밭으로 이동 중입니다. 밭에 도착했고요. 물통 지지대가 무겁기 때문에 트랙터를 이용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오 톤짜리 물통을 지지대 위에다가 올려놓고 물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물통 지지대를 요 상부가 구멍이 크잖아요. 디귿자리 잔내를 상부에 용접해 가지고 설치한 다음에 물통을 얹어 놓겠습니다. 일단 디귿자리 잔내를 여기 안에다가 끼운 다음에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통 지지대 상부에 디귿자리 잔내에 용접해서 설치 완료했어요. 어, 이 지지대를 트랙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 지지대 위에다가 물통을 얹어 가지고 작물에 물을 줄 수 있게끔, 어, 알맞은 자리에다가, 어, 내년에 설치할 거예요. 임시로 대나무 밭에다가, 음, 보관하겠습니다.